재미있게 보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1916년 겨울 러시아 황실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불사의 수도사라 불리던 한 남자가 총격을 받고 독을 삼키고 얼음장 같은 강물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시신이 발견된 후 밝혀진 사실은 더욱 기이했습니다. 그는 총탄도 독약도 아닌 다른 방법으로 생을 마감한 듯 했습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그레고리 라스푸틴. 단순한 농민 출신의 수도사가 어떻게 황실의 운명을 쥐락펴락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는 어떻게 그렇게 끈질긴 생명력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라스푸틴은 1869년 시베리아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자란 그는 신비로운 영적 능력을 가졌다고 전해집니다. 마을에서는 그가 병든 사람을 손으로 만지는 것만으로도 치유했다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소문은 곧 상트페테르부르크 황실까지 퍼졌고 러시아 황제 니콜라이 2세의 황태자 알렉세이의 혈우병 치료를 위해 궁정으로 불려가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라스푸틴이 기도하고 손을 얹자 출혈이 멈췄습니다. 황후 알렉산드라는 그를 신의 사자라 믿으며 절대적인 신뢰를 보냈습니다. 그 순간부터 라스푸틴은 황실에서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는 정치에까지 개입하며 제국의 중요한 결정을 좌우하기 시작했습니다. 황제조차 그의 조언을 거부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라스푸틴은 단순한 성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술과 여자를 탐닉하며 방탕한 생활을 즐겼고 황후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있다는 소문까지 돌았습니다. 귀족들은 그를 눈엣가시로 여겼고 결국 그를 제거하기 위한 음모가 시작되었습니다. 1916년 12월 29일 밤 귀족들은 라스푸틴을 초대해 독이 든 와인을 건넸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그는 아무렇지 않게 웃으며 마셨습니다. 당황한 귀족들은 그에게 총을 쏘았습니다. 한 발, 두 발 그는 쓰러졌지만 다시 일어났습니다. 마치 죽지 않는 악마처럼 보였습니다. 공포에 질린 암살자들은 총격을 더 가한 후 그를 네바강 얼음 밑으로 던졌습니다. 며칠 후 발견된 그의 시신은 경악스러웠습니다. 폐에는 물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독도 총도 그를 죽이지 못했습니다. 그는 익사한 것이었습니다. 라스푸틴의 죽음과 함께 러시아 제국도 곧 몰락했습니다. 혁명의 폭풍이 몰아쳤고 황제와 그의 가족은 결국 비극적인 운명을 맞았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의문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라스푸틴은 정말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졌던 걸까요? 아니면 단순한 속임수였을까요?